이런 기회를 가져가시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앞으로도 우리 정당한 패권 여러분과 남중 패권 여러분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조명섭 패권 여러분께서는 연극을 끊임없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좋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제 지역에서 살림하시는 우리 살림꾼 분들께서 각지에서 와주신 분들에 대한 어떤 노고와 감사를 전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정말 이런 분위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어, 이렇게 의원님들이나 시장님 나오시면 좀 숙연해지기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정말.
전 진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 우리끼리 통하는 무언가가 있죠?
네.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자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애쓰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회를 가져가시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앞으로도 우리 정당한 패권 여러분과 남중 패권 여러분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조명섭 패권 여러분께서는 연극을 끊임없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좋은 네, 우리 이제 지역에서 살림하시는 우리 살림꾼 분들께서 각지에서 와주신 분들에 대한 어떤 노고와 감사를 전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정말 이런 분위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어, 이렇게 의원님들이나 시장님 나오시면 좀 숙연해지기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정말.
전 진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 우리끼리 통하는 무언가가 있죠?
네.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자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애쓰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회를 가져가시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앞으로도 우리 정당한 패권 여러분과 남중 패권 여러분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조명섭 패권 여러분께서는 연극을 끊임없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좋은 네, 우리 이제 지역에서 살림하시는 우리 살림꾼 분들께서 각지에서 와주신 분들에 대한 어떤 노고와 감사를 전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정말 이런 분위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어, 이렇게 의원님들이나 시장님 나오시면 좀 숙연해지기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정말.
전 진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 우리끼리 통하는 무언가가 있죠?
네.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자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애쓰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회를 가져가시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앞으로도 우리 정당한 패권 여러분과 남중 패권 그리고 또 특별히 조명섭 팬 여러분께서는 너무 끊임없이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살림 들어가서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이제 지역에서 살림하신 우리 살림꾼 분들께서 각지에서 와주신 분들에 대한 어떤 노고와 감사를 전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정말 이런 분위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어, 이렇게 의원님들이나 시장님 나오시면 좀 숙연해지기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정말.
저 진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 우리끼리 통하는 무언가가 있죠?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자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애쓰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고맙습니다.